자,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이죠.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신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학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아멘. 자, 십이 절부터 보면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어요. 먼저 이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여러분, 먼저 제가 당부를 하는데 이런 말씀 볼 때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정죄하는 마음으로 보지 마시고 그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고 해야 돼요. 이 말은 한 사람의 성품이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것을 악인과 의인의 흥함이라는 주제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득의한다 그랬어요. 이건 득의한다는 말은 기뻐한다는, 기뻐서 막 소리치는 것. 즉 의인이 기뻐하는 것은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서 모든 사람이 함께 기뻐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악인이 일어나면, 악인이 득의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재앙을 피해서 숨기 시작하게 된다. 아, 이런 일이 우리 사회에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이제 십삼 절은 우리가 잘 아는 회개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이게 회개잖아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회개라는 게 뭔지 우리 많이 배웠죠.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 죄의 길을 떠나는 거예요. 떠나까지. 다시 돌이키지 말아야 돼. 여기서 버리다 하는 것은 소유한 것을 버리다, 길에서 벗어나다, 잘못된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괜히 붙잡고 있지 말고. 응?
하, 의심하지 말고 미련 갖지 말고. 여러분, 예수 믿으면 버려야 돼요. 그 옛날 거 믿은 거 미련 갖지 마세요. 그 회개라는 것은 먼저 뭐로부터 시작한다 그랬어요? 자신의 죄에 대한 인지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절대 회개 못합니다. 내가 왜, 내가 왜 죄인이야? 예수 믿으면서 아직도 얘기하고 있는 사람 불쌍한 사람이에요. 궁극적으로 죄의 길에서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다 그랬어요. 이 말은 여호와께 심판을 받는다는 의미겠죠. 반대로 죄를 스스로 고백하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될 것이다. 의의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복되다는 것은 이 경제적인 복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받는 신령한 복을 얘기하겠죠. 이처럼 악인은 자신의 죄를 숨겨 끝까지 숨기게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음이 완악해지죠. 결국 재앙에 빠지게 돼요. 의인은 자신의 죄를 다 죄를 풀어놔 고백해. 왜 그러겠어요? 용서해달라고. 다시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 이러한 의인이 지도자가 되면 어떡하겠어요? 선하게 돼요. 선함을 베풀게 돼요. 결과적으로 모두가 기뻐할 수 있다. 모두 공동체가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십오 절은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 십육 절은 무리한 치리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이 가난한 악한 관원, 이 가난한 백성을 핍박하는 자로 묘사되고 있어요. 악한 통치자. 이 가난한 백성, 이 악한 통치자가 군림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치 부르짖는 사자, 주린 곰에 비유할 정도로 탐욕스럽고 무자비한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 십육 절은 이 악한 통치자를 무지한 치리자로 바꿔보는 것뿐이죠. 지혜 없는 자다. 이 무지한 통치자라는 것은 백성에게 포악을 행하는 자 아닙니까? 아, 그 결과가 뭐 불을 보듯 뻔하죠. 반대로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탐욕이라는 것은 불의의 재물을 뜻하는 것. 불의의 재물을 거부하는 통치자는 생명이 보존될 것이다. 하나님이 아시니까. 음, 여러분, 세상에서 불의의 재물의 욕심을 가지지 마세요. 그걸 버릴 줄 알아야지 의롭게 살 수 있는 것이에요.
십칠 절을 보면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림으로 죄짐을 진 사람은 구덩이, 즉 무덤으로 갈 때까지, 죽을 때까지 도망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도 그를 도와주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죽인 사람은 평생 죽을 때까지 숨어 살아요. 도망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인생에 소망이 없어요. 왜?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피하겠죠. 그런 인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먼저 의로운 지도자, 자신의 의익만을 추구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정의와 지혜의 길을 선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 자신은 항상 겸비한 자세로 살아가야 돼. 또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그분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갈 길이다. 이렇게 의인이라는 것은 뭐 땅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죄를 짓지 않는 자도 아니에요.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신의 죄를 계속해서 회개하는 자. 이 의인이에요. 아시겠죠? 의인이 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약함과 악함을 인정하는 절차를 항상 밟는 회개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진정으로 회개하면 진정으로 은혜를 누릴 수 있다. 어? 자신의 약함, 하나님의 강함, 이걸 알잖아요. 그 아는 사람이 겸손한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정의, 이것을 행하느냐, 이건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구제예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대하는 거. 아무 내가 가진 것이 이거밖에 없는 데가 아니라 그 가진 것으로. 우리가 지금 주일 설교를 통해서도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역사하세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는 항상 차별받고 소외된 자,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것부터 시작하세요. 내 살 길부터 찾으려 하지 말고.
십팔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예, 굽은 길이 또 나오네요. 음? 성실하게 행한다는 말은 여기서는 온전한 길로 걷는다. 그렇죠? 반대로 굽은 길은 거짓과 속임수, 탐욕을 따르는 삶. 인생이 완전히 두 갈래로 갈라지는 거죠. 결국 실족하게 된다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실족은요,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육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도 있죠. 이 주일 설교 엘리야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한번 이 실족이라는 주제를 다루게 될 거예요. 십구 절을 보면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의 예로 농부를 들죠. 농부가 토지를 경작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성실이에요. 그러면 추수 때 풍족한 양식을 얻게 되는 것이 당연하죠. 하지만 굽은 길로 행하는 자, 즉 방탕을 따라가는 자는 궁핍, 가난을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오늘 마지막으로 이십 절 볼까요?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아, 이 잠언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 잠언 이렇게 한 절 한 절 강해하는 그럴 기회도 아마 앞으로 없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좀 이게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한 번은 이렇게 읽어봐야 돼요. 자, 다시 십 절 돌아와서 충성된 자, 여기서 말하는 충성된 자는 진실한 자를 말합니다. 십팔 절에 성실한 자보다 일맥상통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다 같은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뭐겠어요? 거짓된 방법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고자 하는 자. 빨리 부자 되고 싶은 사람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요. 복권 맞아서 돈 번 사람 다 망하는 거. 즉 십오, 십육 절에 나타나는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통치자처럼 권세를 이용해서 불법으로 재물을 모으는 자들. 그 방법은 뭐 빨리 돈 모으는 방법은 뻔하지. 자기 권세를 이용하든가 아니면 거짓말을 치든가 사기를 치든가 일확천금을 노리든가. 뭐가 문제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생각을 우리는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뭐가 어때요? 하지 맙시다. 아니 내가 내 뜻대로 해서 돈 버는데 그런 말 하지 맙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는 것, 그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나중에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것, 않는 방법, 여기 헛된 욕심을 내는 사람은 결국은 다 잃어버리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는 게 뭡니까? 헛된 욕심을 버리고 성실함의 가치를 깨달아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성실함이라는 것이 신앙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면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만족하고 있는지 한번 자문해 봅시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않을 때 다른 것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는 것 너무도 당연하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욕심, 욕망이에요. 그래서 불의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물질적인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요. 허전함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그게 채워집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먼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 앞에 성실하고 정직하게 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무엇을 얻기 위해서 내 마음이 지금 조급합니까? 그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을 의지해서 우직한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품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질서 있고 또 겸손하고 항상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회개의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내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궁극적으로 죄의 길에서 완전히 떠날 수 있는, 절대 죄를 숨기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탐욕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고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죄를 지으려고 하지 말고 죄를 계속해서 회개하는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이 있습니다. 그 창조 질서에서 어긋나지 않고 성실하게 오늘 하루도 살게 그 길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밖에 나가 일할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세상의 공격 가운데 유혹 가운데 영과 육과 혼을 다 지켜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으로 족함을 정말로 느끼고 감사하는 하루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